곰오리 일기.
계단으로 가자.
그러자. 이 비싼 곰돌이. 부자 곰돌이. 와, 귀엽다, 근데.
그러니까 옛날 역사적인 장면들을 테디베어로 다시 만든 것 같아.
그러게. 어, 이거 그거다.
병마용.
응. 나는 우리 아빠 덕분에 생긴 로망이 있어.
뭔데?
도균이 오빠가 태어난 날 병원에 태어났다고 하자마자 곰인형을 하나 사가지고 병원으로 갔대.
어, 어, 어,
그래서 그 곰인형이랑 같이 찍은 사진이 있어. 아가 때 찍은 게. 근데 그때는 어 근데 그때는 곰인형보다 오빠가 작았대.
아, 그 약간 애착 인형 같은 거구나. 아,
근데 그 인형이 아직도 집에 있어.
아 진짜?
어.
헐. 원래 애착 인형 버리는 거 아니야?
난 없어.
아니, 있다면.
그래? 그래서 나도 나중에 이런 곰돌이 같은 거 사서 아가랑 같이 사진 찍고 싶어.
응.
아이고, 우와, 뭐 저거다. 그랑자트 섬의 일요일 오후야.
예. 아는 그림이야?
우와, 그럼 이 점묘의 정석이잖아. 우와, 원숭이가 뛰어다니네. 대박이다.
이게 자기가 좋아하는 기념품이야.
우와, 사진 찍어줘봐.
어디서 저희 결혼 결혼하는 배 보여줄까?
헉! 대박. 여기서 찍어볼까?
그럴까? 하나, 둘, 셋. 구경하자.
봅시다. 우와, 이것도 귀엽다. 해녀. 우와, 감귤곰돌이도 있네.
<laughs>
아, 귀엽다. 우와, 이거 손에 끼는 것도 있어. 어, 이거 뭐야? 이것도 너무 귀엽다. 이게 뭐지?
이게 뭐야?
어디 가방끈 같은데 하는 건가 봐.
어,
운- 안전벨트에도 할 수 있겠다.
이건 어, <laughs>
이거 귀엽다.
그러니까 그거.
가운데로 들어가 볼까?
응.
테디베어는 무조건 출생 증명서를 준대.
아.
한번 이게 약간 입양하는 개념이래. 내가 사는 게 아니라.
음.
그래서 영구적으로 갖고 있는 그런 느낌.
그렇구나.
느낌 있지?
응.
얘 너무 내 스타일이다.
그치? 그거 완전 우리 스타일이야.
나중에는 아빠곰, 엄마곰, 애기곰 다 이걸로 하나 맞췄으면 좋겠다.
우와, 그것도 예쁘겠다.
그지? 이제 나갈까?
그럴까?
끝난 것 같은데?
근데 얘도 귀엽긴 하다.
그지?
응. 귀엽네, 이거. 이거 탐난다.
빨대가 진짜 제일 탐난다.
그치? 하나 살까? 빨대 사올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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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배고파. 약간 내 허기짐을 약간 잠재워줄 수 있는 간단한 맥도날드.
그치. 허기짐을 잠재울 수 있는 간단한 맥도날드는 무슨 말이지?
진짜 한 시간 만에 소화될 만한 간단한 맥도날드.
<laughs> 감자튀김이나 하나 먹어. 아니, 차에 과자 있잖아.
밥 먹기 전에 과자?
아, <laughs> 밥 먹기 전에 햄버거를 먹니?
<laughs> 아, 아침으로 먹는 거지.
뭐라고?
스낵, 스낵랩. 스낵랩. 어때? 스낵랩?
스낵랩?
어. 맥모닝, 스낵랩 이런 거.
자기는 뭐 먹으려고 맥도날드 가는 건데?
나?
어.
햄버거.
자기는 햄버거 먹을 거야?
어.
아씨, 그럼 반칙이지.
<laughs> 어.
그건 혼자 먹어? 그건 치사하잖아.
어?
그건 좀 치사하잖아. 형건 뭐 먹을 건데? 어, 일구오 빅맥?
몰라, 그냥 간단하게 어차피 좀 있으면 밥 먹을 거니까 그냥 치즈버거 하나만 먹을까 했지.
치즈버거? 그럼 난 불고기 버거 먹을래.
치즈버거 조그맣잖아.
그러니까 나 불고기 버거 먹을래. 불고기 버거도 더블 불고기 버거 아니고 그냥 불고기 버거 먹으면 엄청 날씬하거든.
그러고 싶어. <laughs> 어? 여기서부터 이제
제주시나.
제주시입니다.
제주시. 아, 우리 한 장만 뽑았지?
아.
아, 이거 웃겨가지고 콧구멍 커졌잖아.
<laughs> 완전 귀여워요.
사람도 없어. 그치. 완전 멋진 view.
바다 보면서 앉을게. 솥밥 두 개에다가 육전 하나 이렇게 먹으면 될 것 같아.
응. 절반짜리로 먹자.
절반짜리.
어. 그건 딱 좋을 것 같아.
그러게.
눈으로 봐야 돼, 이거는. 선탠이 돼 있나 보다. 색감이.
응. <gasps> 갈치솥밥 비주얼 봐.
우와.
짠.
이게 전복솥밥. 짜자잔. 우와.
전복이
하나밖에 없어요.
하나밖에 없어.
우와.
우와. <laughs> 갈치? 그냥 다 찍어야지.
그래. 내가 좀 까탈스럽지?
아니야.
<laughs> 강한 부정은 강한 부정일 수도 있어. 우와. 여기 바다 바퀴벌레 조심해야겠다.
아니, 이렇게 여자들 많은 데는 없어.
바다 바퀴벌레 있잖아.
있어?
바퀴벌레 있어.
가서 그냥 흰티에 반팔에 머리 따고 감귤 모자 쓸래?
그래.
그 다음에 여기 해수욕장 가서 놀을 거야.
해수욕 할 거야?
발만 해수욕 할 거야.
왜 그런 표정 짓고 있어?
큼큼이 괴롭히기.
뭐 찾으세요?
이거 할까?
이거 예뻐요. 사이즈별로 다 있어요.
해. <laughs> 왜?
다시 해봐.
안 해. 귀엽긴 한데 너만 입어.
이모 아저씨 너무 뚱뚱해서 라지만 할게요.
그 앞문장은 안, 안, 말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엉덩이 짱이야.
뭐가?
세차비에 꽁시렁꽁시렁을 다 들어줬다. 결국 이거 살 거였으면 어제 살 걸 그랬어. 맞지?
내 말이, 내 말이.
그럴 줄 몰랐지. 나는 이 치마가 엄청 예쁠 줄 알았는데 바람이 너무 잘 불어서.
으이그, 으이그, 으이그.
<laughs> 지금 여기서 왜 이러고 있나 싶어 보여. <laughs> 제주도까지 와서 차 안에 갇혀있는 것 같아 보이긴 해.
밖에 너무 덥잖아.
그렇지. 어, 없어졌다.
뭐라고?
없어졌어. 어, 여기 있다.
아, 진짜.
피숑 날아가는 줄 알았단 말이야.
에휴, 저걸 진짜 어떡하노, 저걸.
근데 엄지손가락에 있었어.
저걸 어떻게 저걸.
아하, 좋다. 아주 시원하고 좋네.
뭐가?
옷이. 제가 바로 귀요미랍니다. 됐어?
아.
콩콩이는 운동화라서 못 들어가니까 젊은이 신발 크록스를 신는 찹찹이가 들어가 볼게요. 우와, 제주도 바다. 우와, 물이 엄청 투명해서. 아이고, 아이고, 어떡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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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다시 들어가 볼게요. 우와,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우와, 우와, 진짜 좋다. 짜잔! 으, 오, 오, 좀 깊은데? 오, 오, 좀 깊은데? 이거는 좀 위험한데? 근데 물이 엄청 시원하고 일단 너무 깨끗해서 헉, 여긴 해수욕하면 너무 좋았겠다. 우와, 저기 구름이 완전 그림이네. 너무 좋다. 멋있어. 나는 썩세다. 아, 어, 향이 좋네.
하나, 둘, 셋. 침 줘. 침 주고 갔다 와.
쓰레기.
쓰레기는 안에 있겠지. 버리고 와. 뭐라고?
같이 가죠.
알았어.
화장실만 간 사람 같죠.
안녕하세요. 두, 두 명이요.
지금은 갈치조림 먹으러 왔어요.
아, 슬레이트 쳐주세요. 잘 먹겠습니다. 마지막 식사.
뭐야?
콩 위에 갈치 바르기. 내 거,
뼈 조금 있으니까 그거 좀 자르면 먹어봐.
내 거, 또 내 거.
먹어봐요 이제.
네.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나 갈치조림 좋아했네. 음, 맛있다.
맛있어? 고생했어요.
이제 다이어트 시작!